거래량 폭주하는 평택, 평택 집주인 눈물 흘린다고요? 왜 여긴? 이건 최근에 평택 관련한 이야기인데요. 역대급 10, 15 대책이 평택에 영향이 없어서 그런지 다른 지역과 분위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평택은 11월에 거래량이 620건이나 나왔는데요. 중요한 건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그 이유가 이 영상에서 소개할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대광로제비앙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번엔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이야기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메디스파크 계약이 계속 나오는지, 어떤 분들은 여기를 해야 하고 어떤 분들은 절대 하면 안 되는지 명확하게 아실 겁니다. 잘 들어보시고 개별적으로 궁금한 건 화면에 마청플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현장 가기 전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는 전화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도 놓치지 마시고요. 아셨죠? 지금 평택 전체로 보면 위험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는 완전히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 전용 59 찾으시는 분들이 여기가 브레인시티 중심 입지에 단지 앞 공원, 병원, 학교 및 생활권까지 좋아서 2에서 3년 실거주하고 전월세 돌리면 무엇보다 수익률이 잘 나올 그림을 그리시고 고민 끝에 도장을 찍으셨는데요. 저희는 당시에도 수익률로 추천을 드렸는데 이제는 차익까지 커질 수 있겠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가 팔리는 이유 중에 627 대출 규제 비적용, 입주까지 1,000만 원만 있으면 되는 저렴한 초기 비용, 브레인시티 안에 중심 입지라는 점들도 있습니다. 이것들도 중요한데요. 미래 가치만 제대로 보시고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알짜배기 투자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도 마청플 채널에서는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추천을 드리는데, 네? 평택에 아파트가 너무 많다고요? 사실 틀린 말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도 계속 줄어드는데요. 정확히는 2028년까지는 평택 전체적으로 많다가 브레인시티 입주가 끝난 2029년 이후에는 전무합니다. 이 정도면 수익률 20% 이상은 나오지 않겠나. 사실 이것도 보수적으로 본 게 지금 평택시 거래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규제 나와서 서울은 거래량이 10분의 1 토막 났는데 평택시는 거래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매물도 줄어들고 있는 추세로 접어들었고요. 이런 상황에서 브레인시티 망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죠. 수요는 신축으로 살기 좋은 곳으로 몰리겠죠. 근데 이 수요가 더 메디스파크로 몰릴 거라고 보는 게 이 단지가 브레인시티 안에서 입지가 좋습니다. 병원도 공원도 학교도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여기로 수요가 몰려서 이 단지부터 가격이 움직일 거라 예상하는데요. 그럼 뭐가 좋을까요? 일단 다른 단지에 비해 전월세가 잘 나갈 거고요. 전월세 가격도 높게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매매가도 더 먼저 올라갈 거고요. 그래서 브레인시티 안에 더 오를 것 같은 여기 메디스파크 잡아도 되시는 분은 잡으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메디스파크 분양가 조건 입지, 현장에서 보는 예상 수익률, 이 단지의 단점과 리스크, 선생님 상황에 맞는 전략 전부 말씀해드리고 필요하시면 현장 안내도 도와드리겠습니다. 평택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평택 안에서 될 곳을 정확히 알고 가셔야 실패하지 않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고 이제부터 메디스파크 장점, 단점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도 잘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로 소개할 장점은 입지입니다. 즉 여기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대광로제비앙 입지가 괜찮고 실제로 입주하시면 살기도 편하고 수요도 많이 몰릴 것 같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단지 추천을 드리는데 사실 브레인시티 일대에서 이 단지가 부촌이 될 입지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브레인시티의 최 중심부에 있어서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도 아주대병원도 이동이 용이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아주대병원은 현관문에서 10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공원도 있어서 병원을 산책 가는 기분으로 갈 수 있어서 특히 어린아이 있는 부모라면 좋을 것 같고 연로하신 부모님이 계시다면 바로 옆에 대학병원이 있다는 점이 안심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단지 앞에 공원도 있고 병원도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돈 있는 분들이 최종적으로 많이 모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사실 이런 이유로 브레인시티 안에서 여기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대광로제비앙이 부촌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솔직히 푸르지오도 괜찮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계약을 하셨고요. 하지만 거기는 실수요자들 수요를 겨냥한 환금성이 좋을 단지라고 보고 정말 실거주하기 좋을 단지는 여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진짜 장기 실거주로 접근한다면 40평대도 괜찮다, 긍정적으로 검토해보시라 말씀을 드렸고요. 이 부분도 참고해주시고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부분은 단지 앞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들어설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유치원도 단지 가까이에 들어설 예정이고요. 특히 이런 신도시급 단지들은 학교가 가장 문제가 됩니다. 사실 앞으로는 더 그럴 거라고 보는데 왜냐면 출산율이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한 학년에 두 반, 세 반이 안 되는 학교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만큼 아이들 보기가 힘든 시대가 되었고 이래서 학교를 세우는 게 예산적으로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학교와 가까운 단지는 당연히 메리트가 생기겠죠? 물론 차로 라이딩하면 됩니다. 그런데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라이딩이요. 선생님께도 안 좋고 애한테도 안 좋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학교가 부족해지면 더 좋은 학교로, 더 소득이 많은 부모들이 모여있는 학교로 선생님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애들과 학원들이 모일 겁니다. 네? 망상이요? 실제로 강남 분당에서 보셨잖아요. 그래서 브레인시티에서 돈 있는 분들이 살고 싶은 입지이고 학교도 바로 앞에 붙어있는 이곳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대광로제비앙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거주를 오래 하실 생각이시거나 장기 투자 물건으로 가져가실 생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께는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사실 이건 저희 생각이라 선생님의 생각과 충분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단지 모델하우스 직접 와보시고 현장도 직접 와보셔서 선생님만의 생각을 가지시길 바라겠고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대광로제비앙의 분양가, 조건, 입지, 장점, 단점도 소개해드리고 현장 안내까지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장점으로는 가격과 계약 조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대광로제비앙 계약 조건이 더 좋아지고 지금 부동산 시장 상황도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의 선착순으로 로얄층, 로얄동 잡으면 입주할 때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인데 이번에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계약 조건이 파격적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1,000만 원만 있으면 바로 계약이 가능하고 총 계약금은 5%만 내시면 됩니다. 입주할 때까지 분양가의 5%만 있으면 된다는 말이고요. 참고로 여기는 627 대출 규제 적용이 되지 않는 단지라서 입주하실 때 대출 받는 부분에서 큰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이 조건 괜찮죠? 사실 지금 시점에 바뀐 조건이 더 괜찮아지는 이유는 평택을 포함한 전국적으로 집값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집값이 올라가면 당연히 부담은 커지기 마련인데 여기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는 조건이 좋아져서 선생님께서 여기를 잡으신다면 부담은 덜 해졌고 여기도 집값이 오른다면 결국 선생님의 수익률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를 것 같고요. 좀 더 공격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입주장이 지나면 전세가가 분양가 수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평택 전체적으로도 전세 물량은 계속 줄어들고 있고 전세가를 내려줄 신축 입주 물량도 뚝뚝 떨어집니다. 물론 적은 편은 아니지만 경기도 전체적으로 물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해당 권역 수요가 평택으로까지 넘어와서 상승세를 보일 것 같습니다. 사실 아직까지 입주가 많은 평택이지만 전세 가격이 신고가를 찍는 단지들이 실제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전세가는 오를 것 같다. 전세가가 오르면 집값은 같이 끌어올려질 것 같다는 말씀드리면서 여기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잡으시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사실 여기는 투자로 보시는 분은 빨리 움직이셔서 전용 59 로얄동 로얄층 물건 잡으시고 장기 실거주로 보실 분은 40평대 물건을 긍정적으로 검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40평 분양가가 가성비가 좋기 때문인데요. 여기 40평대 분양가가 괜찮습니다. 32평 기준층 분양가와 40평대 저층 분양가가 2천만 원 차이밖에 안 나서 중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 접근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4인 가족 이상의 분들 40평대 보시러 와보십시오. 게다가 브레인시티는 40평대 중대형 평형이 의외로 희소성이 있습니다. 이래서 먼저 분양했던 브레인시티 푸르지오에서도 중대형 40평대 계약이 의외로 많이 나왔는데요. 여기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는 브레인시티 안에서도 4인 이상 가족이 오래 지내기에 좋을 입지입니다. 이런 이유로 여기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대광로제비앙 추천을 드립니다. 정리하면 계약금은 1,000만원, 입주까지는 분양가의 5%만 필요하고 627 대출 규제에서 자유롭고 40평대 분양가가 30평대와 겨우 2천만원 차이 나는 단지이기 때문에 지금 잡는 게 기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현장 보실 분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단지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단점은 평택 브레인시티라는 점입니다. 솔직히 브레인시티 인지도가 좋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분양이 많기 때문인데요. 브레인시티 안에 모든 단지들이 청약 단계에서 완판이 된 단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느낌적으로 만족스럽지는 않으실 겁니다. 사실 이 부분 때문에 현장에 오셔서도 최종적으로 돌아서신 분들 많으신데요. 사실 제가 100% 확신을 가지고 긍정적으로만 봐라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자신 있게 드리고 싶고, 저조차도 놀랐던 점은 브레인시티가 계속 계속 계약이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에는 40평대 계약이 제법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들어보면 브레인시티 실제로 돌아보시고 계획도를 보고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 보시니까 단타치기로 접근하기보다는 장기 실거주로 접근하는 게 훨씬 더 유익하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되셔서 계약을 하신다고 합니다. 요즘 자녀들도 결혼이 늦어진 점도 있고 사실 자녀가 둘만 되어도 오래 거주하려면 국민평형이라는 32평보다는 40평 정도가 넉넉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40평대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네? 40평대 중대형 평형은 잘 안 팔린다고요? 네, 틀린 말 아닙니다. 하지만 브레인시티는 조금 다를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25평, 32평이 너무 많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 때문에 결국 40평대 물건이 희소가치가 있어서 가격은 더 쭉쭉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그 부분만 생각하고 중대형 잡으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수가 넓어서 당연히 관리비도 많이 나가기 때문인데 이 부분은 거주 인원이 4명 이상이 되면 인당 관리비는 떨어지고 공간이 넓기 때문에 만족도와 같은 정서적인 부분까지 좋아지니까 꼭 이 부분까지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단점은 분양가입니다. 네? 분양가가 비싸냐고요? 사실 가격은 사람들마다 다르다고 보시고 실제로 비싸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전화 주시는 시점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화면의 번호로 직접 전화 주셔서 문의 주시고요. 그런데 사실 가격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격보다는 가치와 향후 전망을 보고 접근하시는 게 현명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현재 가격을 보시면 차라리 전세나 월세를 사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기가 완공이 되고 상권들이 갖춰지기 시작하면 보수적으로 봤을 때 29년 말 30년 초에는 살기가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교통편이 불편한 인천의 검단 신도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평택에서 오래 실거주할 신축을 찾고 계시다면 꼭 현장에 오셔서 꼼꼼하게 둘러보고 이야기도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는 쉽게 이해하시도록 단점에 대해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이 외에도 말씀드릴 내용은 많습니다. 이 부분은 전화를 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단점에 대해 물어봐 주세요. 그래서 꼭 하셔야 할 단지인지 피해야 할 단지인지 결정하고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평택 브레인시티 메디스파크 대광로제비앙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